삶의 문제와 마음의 아픔을 해결하고 싶다면? 진짜 문제를 찾는 방송 황심소.
무엇이 문제인지 모른다면 어떤 답도 정답이 될 수 없습니다. 진짜 문제를 찾는 방송 황상민의 심리상담소.
딸이 작년 고등학교 입학 후 학교에서 이루어진 정서행동 특성 검사에서 우선 관리군으로 분류되었고, 이후 위센터의 상담 선생님과의 면담을 거쳐 정신과 진료를 받고 우울증 진단까지 받게 되었다는 어머니의 사연 함께 살펴보고 있습니다. 이 사연을 살펴보며 정신과 의사 선생님들이 이야기하는 정신병이란 무엇인지, 치료란 무엇인지, 또 의사 선생님들이 가장 효과적인 치료 방법이라고 말하는 정신과 약이 어떻게 발견되었으며 어떤 효과를 일으키는지까지도 파악해 나가는 중입니다.
근데 어머님은 걱정을 계속 하고 계신 것 같아요.
그런데 그게 시간이 흘렀는데도 별로 변화가 없고 지금 이 상담을 보내는 그 일 년이 지났는데도 애 일상생활은 더욱 나빠지고 이제 공부는 아예 손을 놔버렸고 학교에서는 왕따가 됐고 이전과 달리 친구를 만들어보는 의욕조차 없는 거죠. 그렇죠. 본인은 정신병 환자로 낙인 찍혀가지고 약 먹고 있고 약 때문에 본인이 완전히 하고 지냈고 또 약 먹으면 살쪄요. 살이 찌고 환자니까 뭐 엄마나 학교나 해서 뭐 공부하라고 이제 재촉도 안 하고 환자니까 다 열애. 그러니까 아이는 더 좋죠. 그러니까 그거를 애는 나는 왕따 당했어. 이게 지금 아이가 겪고 있는 상황이죠, 뭐.
마치 진정제, 몸을 마비시키는 것과 비슷한 효과를 내는 정신과 약. 이런 약을 먹고 공부에 집중하기란 어렵겠죠. 심지어 놀고 싶다는 의욕조차 낼 수 없겠어요. 아이의 더블유피아이 프로파일입니다. 로맨티스트와 idealist 두 가지 성향을 모두 보이는 M형으로 감수성도 풍부할 뿐만 아니라 남다르고 통통 튀는 독특한 아이디어를 잘 떠올리는 성향이랍니다. 이렇게 자기평가와 타인평가가 모두 어긋난 다이아몬드형의 더블유피아이 프로파일을 보이는 경우 자기 자신에 대한 극심한 혼란을 겪으며 자책, 자학하는 듯한 마음 상태인데요. 자신의 정체성을 뚜렷하게 느낄 수 있는 활동을 한다면 심리적 혼란과 방황은 쉽게 해소될 수 있답니다. 자기 자신을 확실하게 드러내는 무언가를 하는 것이죠.
학생의 경우라면 공부가 될 수도 있고 운동 또는 다른 특기가 될 수도 있어요. 그렇지만 이렇게 신체 활동 수준을 떨어뜨려 멍하게 만드는 정신과약을 복용하는 동안엔 그런 자신만의 필살기를 만들기란 불가능할 수밖에요. 이런 상황 속에서 이 학생은 더욱더 자기 자신을 비하하고 자책하며 대인관계에서도 어려움을 느끼며 점점 고립되어감을 느끼고 있는 중입니다.
자,
아이는 원래 가끔 일상생활에서 느껴지는 통통 튀는 감정들을 글로 쓰거나 그림을 그리고는 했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글이나 그림은 시도조차 안 합니다. 더 혼란스러운 것은 이런 상태에서 아이가 아이돌 가수가 되고 싶다며 댄스, 보컬 학원에 다니겠다고 합니다. 집에서는 유튜브로 비티에스 영상을 보고 또 보고 합니다. 학교에서도 주로 비티에스 멤버들 생각을 하면서 보낸다고 합니다.
네.
자신은 아이돌 스타가 되어 많은 사람들의 인정과 또 사랑을 받고 싶다고 합니다. 그런데 정말 아이가 아이돌과는 전혀 관련 없는 얼굴과 몸매를 가졌는데 왜 이런 마음을 가지게 되었는지 걱정이 될 뿐입니다. 병원에서는 우울증 치료가 장기전이고 아이가 증상이 조금 더 진행이 돼서 약의 용량을 증가시켰다고 합니다.
Oh my God. 야, 진짜 어떻게 의사가 저런 이야기를 할 수가 있어요. 근데 아이 증상이 조금 더 진행이 돼서 약의 용량을 증가시켰대요.
저 말은 약을 먹을수록 아이 상태가 더 안 좋아졌다는 거잖아요.
그러니까요, 그러니까요.
근데 계속 <laughs> 용량을...
그거를 거꾸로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나마 다행인 건 아이의 증상이 조기에 나타났을 때 약물 치료를 시작하였기에 병의 진행을 더디게 만들 수 있었다고 합니다.
말이 앞뒤가 안 맞는 것 같아요. 조기에 나타났을 때 약물 치료를 했잖아요.
예!
발견했을 때. 근데 어떻게 증상이 조금 더 진행이 됐는지를 판단을 해요? 어, 그건 말이 이상한 것 같아요.
의사 선생님이 말한 걸 지금 의문을 가지는 거예요? 의사 선생님이 말이 되는지 안 되는지는 환자나 환자 부모, 보호자가 따지는 게 아니에요.
그 의사 신이시네요. 그러면 병의 진행을 다 예측을 한단 말이에요. 다 예측해가지고 거기에 딱 맞는 한 큐에 해결될 수 있는 약물 치료를 하면 되잖아요. 근데
신이 아니니까. 그리고 한 큐 해결되면 병원 장사하는데 지장이 있잖아요. 한 번 올 거를 열 번 오게 만들어야지.
박사님 병을 치료하려고 의사가 존재하는 건데 장사를 한다고 하시면 안 되죠.
아니, 모든 장사꾼들은 그 고객의 필요에 맞춰가지고 서비스를 제공해주는 사람을 장사꾼이라고 그러지.
어, 근데 저 어머니는 딸아이가 좀 나아질 거라 기대를 하고 계속 병원에 갔는데 병의 진행을 더디게만 만드는 거면 그건 치료 아니지 않아요?
그렇죠. 이렇게 질문을 해줘야죠. 아니, 어, 의사 선생님이 환자를 보고 약을 줘가 치료를 하면 상태가 호전돼야지. 상태가 악화되는 거를 약을 줘가지고 병이 악화되는 걸 더디게 했다. 그걸 치료로 이야기하면 그거는 착한 사람만이 저 임금님의 벌거쓴 벌쓴 몸이 아니라 임금님의 아름다운 옷을 볼 수 있고, 네가 임금님을 벌거숭이 임금님으로 보는 건 네가 착한 마음을 가지지 않아서 그래 라고 이야기하는 옷 파는 사람들하고 같은 이야기잖아요 라고 질문을 해야지. 병의 진행을 더디게 하는 약을 썼다. 이거는 아무리 입어도 사람들한테 입은 것처럼 보이지 않는 옷을 파는 겁니다 라는 거하고 똑같은 이야기라는 거죠.
사실은 완치는 개, 완치라는 개념은 없어요.
음,
어, 조현병이든 정신과적인 이제 증상이든 일단 발병을 하면 아, 이건 완치가 되지 않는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그냥 고혈압이나 당뇨처럼 관리를 하는 질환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예, 더 맞겠습니다.
음, 음. 어때요? 치료가 잘 되는 편이에요? 안 되는 편이에요?
어, 사실은 요즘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효과나 부작용 측면에서 우수한 약들이 많이 개발이 돼서 어, 제가 봤을 때는 잘 되는 편이라고 생각합니다.
음, 그러네요. 다행이네.
마치 당뇨와 같이 평생 관리해야 되는 병입니다 이야기를 하면서도 치료가 잘 되는 편이래요. 그럴 때 그 치료라는 건 뭐냐 하면 약을 계속 먹어가지고 그냥 증상을 관리하는 병이다라는 거지 치료가 아니라는 거예요.
참 이상하지 않나요? 완치될 수 없고 관리한다 생각하라고 분명 의사 선생님이 말씀하셨는데 또 치료가 잘 되는 편이라고 하시니 뭔가 앞뒤가 맞지 않네요.
증상을 더 나아지게 하지 못하는 약물 치료를 지금 치료를 했다고 한 거잖아요. 병을 치- 그러면서 잘 되는 네.
그 말은 약발이 없는데 그래도 약이라고 줄 거는 이것밖에 없다 라는 이야기가 되거나, 이 내가 준 약은 병을 더 병답게 만들어주는 약이지 병의 증상이 없어지게 만드는 약은 아니다라는 뜻이 되는 거죠.
네. 그, 그 두 가지 때문에 아이가 증상이 조금 더 진행이 돼서 약의 용량 증가시켰다라고 말하는 거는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렇죠. 그렇지만은 의사는 그렇게 이야기하면 의사 스스로가 자기가 환자한테 약발이 없는 약을 줬고 또 자기가 준 약으로 인해 가지고 그 병의 증상이 나타난다라는 걸 인정을 해야 되는 거잖아요. 어렵죠.
네.
우리는 이쯤에서 의사 선생님들은 무엇을 치료라 하고 있는 것인지, 정신병이 어떻게 치료될 수 있다고 믿고 있는 것인지, 의사 선생님들의 마음을 다시 한번 확인해 봐야겠죠.
그러니까 옛날에 정신분열병이 지금은 조현병으로 바뀌었다.
네. 네, 맞습니다.
네.
네.
뜻이 뭐예요, 뜻이?
어, 이것은 현악기의 줄을 고르게 어, 해준다는 그런 뜻이고요. 약간 조율이 잘 되지 않아서 그 정신신경계에 그 병이 생긴 것을 어, 이야기를 합니다. 생물학적인 요인으로 발생하는 질환이기 때문에 무조건 가장 중요하고 우선시 되는 것은 약물 치료입니다.
음흠. 그러네요.
네.
그거는 의사들이 약으로 가지고 이 병을 치료할 수 있다고 굳게 믿기 때문에 그 믿음에 의해 가지고 지금 그거를 조현병을 생물학적 요인으로 발생하는 질환이라고 주장을 하는 상황이 있다는 거죠.
이것은 비단 조현병뿐만 아니라 모든 정신병에 대해 의사 선생님들이 가지고 있는 믿음이랍니다. 정신과 약을 통해 뇌의 신경이 조율되고 뇌신경 호르몬과 뇌 기능이 조절된다고 이야기하고 있지요.
왜 이제 신경생화학적으로 도파민이나 세로토닌 이런 거 좀 들어보신 분들도 계실 텐데요.
음.
이런 신경 전달, 전달 물질도 관여를 하게 되고요.
음.
네, 신경 전달 물질은요, 인간의 행동이나 사고 과정의 결과지 원인이 아니거든요. 그런데 의사들은 마치 그 전달 물질에 의해 가지고 이런 마음의 병이 일어난다라고 이야기하는, 의사가 치료를 한다는 것은 그 병의 증상이나 원인에 대해서 제대로 알고 거기에 맞는 약을 쓰는 것이 치료인데, 보고 싶은 대로 보고 싶은 대로 그냥 의사들이 마음대로 만든 기준, 그것도 마음의 문제도 아니고 뇌의 문제고 내 신경의 문제더라고 자기들끼리만 그냥 정해놓고.
그래서 의학은 아무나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아무나 의대를 못 가게 의사 정원을 아주 소수로 만들어야 되는 거예요. 나도 참 이 의사가 간교하게 표현을 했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너무 심했네요. 아이가 증상이 조금 더 진행이 돼서 약의 용량을 증가시켰는데 다행인 건 증상이 조기에 나타났을 때 약물 치료를 시작했기에 병의 진행이 더디게 만들 수 있을 때. 와, 이거야말로 네가 저 임금님의 옷이, 벌거숭이 임금님의 옷이 눈에 안 보이는 거는 네가 마음을, 나쁜 마음을 가졌기 때문이야 라고 이야기하는 분의 이야기와 똑같다는 거예요. 세상에 어떻게 이런 이야기를 하실 수가 있을까요? 진짜 머리 좋으신 분이네요.
우울병이라는 것이 조기 치료를 하지 않았다면 지금쯤 자해 증상이 더 심해져서 자살 충동으로 폐쇄병동에 들어갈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이런 이야기를 들으니 약을 끊기라도 하면 바로 아이가 자살을 하게 되지는 않을까 두렵기만 합니다.
야,
자살이라는 말에 어머니는 무척 놀라셨던 것 같아요. 그렇지만 우울증은 자해를 불러오고 자해가 심해지면 자살로 이어진다는 것은 인간 개개인이 가진 마음에 대해 알지 못하는 분들이 통념처럼 가지고 있는 믿음이랍니다.
야, 진짜 이런 협박이나 이런 거짓말이, 이런 거짓말이, 거짓말이 아니라 전문 의사의 어, 자기 서비스나 자기 활동을 합리화하는 표현으로 쓸 수 있다는 것이 놀라워요. 놀라워요. 우울병을 치료하는 그 약물의 효과가 뭐라고 이야기를 하냐 하면, 우울증 약을 복용한 집단은 복용하지 않은 대조 집단에 비해서 자살 충동이나 자살 시도가 다섯 배에서 열 배나 증가한다라고 그 우울병 치료하는 약물에 나와 있거든요. 그래서 의사 선생님, 우울병 약을 먹으면요, 실제로 자살 충동이 다섯 배, 열 배 더 나는 부작용이 있다는 건 아세요? 그러면 그거는요, 일부 그렇고 요즘은 약이 좋아서 그런 부작용 없습니다라는 이야기를 하는데, 요즘 나오는 약에 이 라벨지에 그 표현이 있거든요.
이 학생이 처방받았던 아빌리파이의 주의사항에도 자살 생각과 행동의 위험도를 증가시킨다는 보고가 있다고 나와 있답니다. 아빌리파이뿐만 아니라 항우울제가 자살의 위험을 더 높이기 때문에 많은 나라에서는 십팔 세 이하의 아동이나 청소년에게 항우울제의 복용을 권하지 않는다고 경고하고 있지요.
영국 엔에이치에스 경고문. 십팔 세 이하인 경우 항우울제를 권하지 않습니다. 이 연령대에서 드물게 항우울제가 자살, 자해를 유발한다는 것이 입증되었기 때문입니다.
지금까지 의사 선생님이 하셨던 이야기와는 너무나 달라서 여러분도 놀라진 않으셨나요? 이 어머니와 학생이 찾았던 서울대학교 병원에서 제공하는 의학 정보를 잠시 볼까요? 우선 우울증, 우울장애의 원인은 명확히 밝혀지지 않았다고 분명히 나와 있네요. 이것저것 여러 가지 요인들이 우울장애를 일으킬 것이다 라고 추정하고 있을 뿐이에요. 더불어 전문가의 적절한 치료를 받는다면 상당한 호전을 기대할 수 있고 이전의 정상적인 생활로 돌아가는 것이 가능하다며 그 치료로는 역시 약물 치료가 가장 효과적이라 설명하고 있네요. 이로 인해 자살 생각과 행동의 위험도를 증가시킨다는 이야기는 찾아볼 수 없었어요.
환자가 저걸 모르면 그냥 의사만 계속
의사를 믿어야죠. 환자는 의사를 믿어야지.
군요.
자,
박사님, 아이의 병은 이렇게 의사 선생님을 믿고 계속 약을 먹으면 점차 좋아지게 되는 것 맞죠?
그걸 왜 내한테 물어요? 내가 여기서 뭐라고 그럴까요? 환자는 의사를 믿어야 된다고 그럴까요? 아니면 환자는 의사한테 계속 질문을 하고 의사가 말하는 것이 앞뒤가 안 맞는 걸 따져야 되고, 또 환자는 의사가 처방한 약에 대해서 부작용을 확인하고 그것을 의사에게 다시 문의하고 의사는 그 약에 대해서 라벨지를 읽어보고 부작용에 대해서 설명을 해줬는지를 확인을 해야 된다라고 이야기해야 될까요? 그럼 의사는 그러죠. 약에 대한 거는 복약 지도는 약사에게 하세요. 병은 의사에게, 약은 약사에게.
그런데 의사 선생님이 아이에게 너무 관심이 없는 것 같습니다. 서울대 병원이라 너무 높은 곳에 계신 분인지 한 달에 한 번씩 진찰을 할 때 아이와 눈도 마주치지 않으세요. 그냥 상담 잘 받고 있는지만 묻고 약 처방만 해주시는 것 같아요. 이런 분의 진료를 제가 믿어야 할 이유가 있을까요? 제가 어떤 희망을 갖고 아이를 대해야 하는지 너무 마음이 복잡합니다.
제가 어떻게 마음을 먹고 아이를 치료해 나가면 좋을지, 그리고 상담을 바꾸면 도움이 될지 조언을 부탁드립니다.
근데 참 이 어머니가 어떻게 마음을 먹고 아이를 치료해 나가면 좋을지라고 했는데, 어머니가 자기 마음이 어떤지를 지금 상당히 혼란스럽고 힘들지만 먼저 어머님 스스로가 자기 마음을 읽어보실 필요가 있으실 것 같네요. 그럴 때는 자기 마음을 읽는 데는 WPI 초급과정 워크샵이 도움이 된다고는 제가 알려드릴 수는 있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그리고 상담을 바꾸면 도움이 될지 조언을 부탁드립니다라는데, 지금 서울대 병원에서 약도 받고 또 상담 치료도 하고 있는데 그 상담 치료가 도움이 안 되니까 이 상담이 도움이 안 되면 저 상담으로 되고 그러면 도움이 될까요? 이런 상황이라는 건데, 참 거기에 대해서 제가 무슨 상담이 좋다라고 이야기하면 저도 마치 어떤 상담 장사하는 것 같아서 차마 그 조언을 드리기가 참 깝깝하네요. 어머니가 이 혼란스럽고 힘든 어머니의 마음을 먼저 한번 알아보시는 거, 그거부터 하시면서 이 따님이 어떤 약을 먹고 있고 약을 먹으면서 아이가 어떻게 되는지, 그리고 약을 육 개월, 일 년 동안 먹었는데도 아이가 증상이 나아지지 않고 더 상황이 나빠지는 거라면 분명히 어머님은 확신할 수 있었어요. 이 약은 아이에게, 아이의 병에 도움이 되지 않고 아이의 병을 악화시키고 있는 약이다. 그 정도 판단은 하실 수 있지 않을까 싶네요.
아니, 지금 환자인 딸 아이가 아니라 왜 이 어머니의 마음을 살펴봐야 하는지 의아하시다고요? 어머니는 지금 딸 아이가 병을 가졌다. 그리고 의사의 진단과 처방에 따라 약물 치료를 해야 한다고 굳게 믿고 계세요. 대한민국에서 최고라는 서울대 병원까지 찾아갔지만 딸 아이의 상태는 전혀 나아질 기미가 보이질 않고 지금 만나는 의사 선생님은 아이에게 관심이 없어 보이는데 이런 분의 진료를 믿어야 하는 이유를 찾고 계시죠. 하지만 이미 어머니도 잘 알고 계세요. 정신과 약을 먹을수록 아이의 병은 악화되고 있다는 것을요. 그렇기 때문에 진짜 치료가 되고 있는 것이 맞나? 의구심이 들기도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머니는 믿고 싶으신 것이죠. 병에 관해서만큼은 전지전능한 의사 선생님의 말씀을 잘 따르면 우리 딸이 나아질 수 있을 거라고요. 하지만 그런 믿음이 잘 생기지 않고 있으니 그런 믿음을 갖게 해달라는 마음이에요.
마음을 읽고 싶은 당신에게에서도 이런 상황, 이런 상태에 처해 있는 분의 마음에 대해 묘사가 되어 있습니다. 자신에 대해 불안해하고 또 자기 자신이 처한 상황을 두려워하면서 누군가 자신의 문제를 맡아주기를, 잘 해결해주기를 바라는 사람들에게 이런 상황은 지옥과 같답니다. 내가 몰라도, 배우지 않아도 어떤 절대자나 권력자가 나를 긍휼히 여겨서 자비와 사랑을 베푸시어 저를 구원해 주세요 라고 바라기에 내가 무언가를 할 수 있다고 생각하지는 못하니까요.
그러면 이 엄마의 마음은 대체 뭐고, 또 이 엄마가 가지고 있는 삶의 문제가 뭐고, 또 마음의 아픔이 뭔지는 차근차근 저하고 이 어머니의 안타까운 사연을 다시금 살펴보면서 여러분 어떤 상담이 이루어질지 하나하나 기대해 보시면서 기다려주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위즈덤센터 대표 이은주입니다. 어, 학원 선생님이나 과외 선생님들, 공부를 포기한 학생, 소위 공포자, 성적 올리기 가능하셨어요? 또는 가능할까요? 힘들죠. 너무 힘들죠. 하지만 엘에스아이 학습 상담 코칭 전문가 워크숍에 참여하시면 그 가능성을 만들어 가실 수 있답니다. 학원 선생님이나 과외 선생님으로 학생들을 지도하면서 학생들의 성적을 올리기 위해서 여러 가지 방법을 그동안 시도해 보셨을 거예요. 선생님 자신의 실력을 올리기 위해서 애써보기도 하셨을 거고, 또 학생들에게 어떻게 하면 더 잘 전달해 줄 수 있을까 노력도 해보셨을 거고, 또 빡세게 학생을 한번 관리해보자 하는 시도도 해보셨을 거예요. 그렇지만 공부 안 하려는 아이들을 공부하게 만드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니죠. 그래서 선생님들이 그 과정 안에서 어, 부담감도 느끼셨을 거고, 또 부모님들이 주는 압박감으로 괴롭기도 하셨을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내가 이 일을 계속해야 되나 하는 자괴감도 많이 느끼셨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미 저와 함께 엘에스아이 학습 상담 코칭 전문가 워크숍에 참여하셨던 선생님들은 그런 자괴감으로 힘들어하지 않으세요. 학생의 공부 지도와 멘탈 관리를 함께 하면서 각 학생에게 맞춤 지도를 해서 학생의 성적과 삶을 바꾸는 성공적인 경험을 하면서 능력 있는 과외 선생님 또는 학원 선생님으로서 자신의 전문성을 키우고 있기 때문입니다. 저와 함께 엘에스아이 학습상담 코칭 전문가 워크숍에 참여하셨던 선생님들의 성공담을 좀 들어보세요.
제가 엘에스아이 학습 상담 코칭 전문가 워크샵에 참여하면서 제가 가르치던 학생들 중에서 늘 마음이 많이 불안하고 그런 게 이제 뭐 몸의 아픔 이런 것까지도 영향을 줘서 본인이 하고자 했던 한의대를 지원하고 합격할 수 있을까 걱정이 많았고 성적 변화도 많았던 친구가 제가 이 공부를 하면서 결국 어, 한의대를 합격하게 되었습니다. 어, 더블유피아이와 엘에스아이를 배워서 학생의 공부하는 마음을 확인하고 구체적인 생활, 그다음에 학습 관리를 해주는 것이 학생을 성공으로 이끄는 유일한 길이라는 확신이 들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강사 이십 년 만에 제가 좋은 강사가 될 수 있을 거라는 확신도 함께 하게 되었습니다. 네. 너무 좋아요. 가, 그 수업하러 들어가는 게.
긴 시간 과외 선생님으로 지내면서도 나의 직업에서 의미를 찾지 못했어요. 엘에스아이 학습 상담 코칭 전문가 워크샵을 통해 학생들의 마음을 알아가고 학생들이 공부에서 변화, 성장하는 모습을 보며 저도 학습 상담 코칭 전문가로 성장하고 있습니다.
엘에스아이 학습 상담 코칭 전문가 워크샵과 엘에스아이 사례 세미나를 통해 학생의 마음에 대한 높은 이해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 결과 중학교 성적 전교 사십오 등 정도의 학생을 고일 수학시험에서 기말고사 백 점까지 만들 수 있었습니다. 학생의 공부에 대한 마음을 파악하여 최적화된 코칭을 할 수 있었기에 가능한 기적 같은 결과라고 생각됩니다.
성공담 들으시니 여러분도 한번 참여하고 싶지 않으세요? 이런 기적을 체험하고 싶으시죠? 그러면 그 엘에스아이는 도대체 뭔가? 엘에스아이는 저 이은주가 개발한 공부하는 사람의 마음을 읽어내는 심리검사랍니다. 중고생, 대학생 또는 성인 누구든지 이 검사를 통해서 공부를 하면서 가지고 있는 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공부에 대해서 가지고 있는 마음을 알고 왜 공부를 힘들어하는지, 어떤 방법으로 공부하고 있는지를 알면 마음을 움직여서 공부를 하도록 이끌어줄 해법을 찾을 수 있답니다. 엘에스아이 학습 상담 코칭 전문가 워크숍에 참여하시면 이런 엘에스아이 검사 결과를 해석하는 방법뿐 아니라 각 학생의 마음에 따른 지도 방법과 학생의 마음을 이해하고 변화시킬 수 있는 마음을 배워서 공포자도 공부할 마음을 갖도록 변화시켜 줄 수 있는 그런 기적을 만드는 전문성을 갖출 수 있게 됩니다. 학원이나 과외 선생님들 외에도 성인들을 교육하시는 분 또는 자녀의 공부를 지도하고 싶으신 학부모님들이나 자신의 진로를 학습 상담 코칭 전문가로 만들고 싶은 많은 분들의 참여 기대합니다. 자녀의 학습 문제로 고민 중이신 학부모님이나 학생 자신 또는 시험 준비로 고민 중인 성인들의 학습 상담도 가능합니다. 개인적인 상담을 원하시는 분들은 위즈덤 센터를 통해서 저 이은주와의 상담을 신청해 주세요. 감사합니다.